안녕하세요.
솔방울 준방울 티비의
준수!
솔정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향이 느껴진 거라를 해볼 거예요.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면 근데 제가 우쿨렐레 배운 지가 얼마 안 돼서 네, 틀릴 수도 있으니까 얘는 그냥 엉망진창.
저가 많이 쳐요. 네, 얼른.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해볼게요. 근데 저희가 합이 지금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희가 네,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자, 여러분 이거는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
네, 저...
이거 편집하면 돼, 편집하면 돼.
네.
편집하면 돼. 아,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자, 이것도 연습이었고요. 진짜 마지막으로 박자 해줘.
자, 시작할 때 박자 가면 돼.
자, 해볼게요.
아, 이거는 그냥 우리 채팅창 거니까 이거는 좀 편집해서 없어질 거니까.
네, 제가 편집합니다. 힘들어요. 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저기요, 여기까지 연습이었고요. 이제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꽃들 속에서 네 샴푸향이 느껴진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용기 내보지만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떠가는 집 근처에서 얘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용기 내보지마 그냥 내 마음만 바빠진 거야. 그토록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이렇게 계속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기다린다고 말할까.
너를 네, 감사합니다. 좀 서툴었죠? 박자도 안 맞고.
구독, 좋아요 조금 해주세요.
네, 저희가 구독자 수가 별로 없습니다.
여섯 명이에요, 여섯 명!
네, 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저희 가족들이랑 원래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했는데 오늘, 올해 한 육 개월만?
제발!
뭐 그 정도 때.
그때 누나 핸드폰을 바꿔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가지고.
네. 그래서 저희가 거의 육 개월 만에 다시 이렇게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근데 원래는 솔전티비였지만 이제는
솔방울 준방울 티비로 바꿨으니 그 점 유의하시면 되겠고요.
그거를 검색해서 요, 그거 보시면 좋겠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육 개월 만에 이제 어, 다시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향이 느껴진거야. 다시 쳐봤는데요.
네.
아, 오랜만에 하니까 또 잘 안 됐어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저희가 음악으로 돌아올지 노래로 돌아올지는 모르니까, 네,
저도 노래가 기타로 들어오지, 피아노로 들어오지.
잘 모르니까 다음 시간에 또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꼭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덟 살 됐어도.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구독, 좋아요. 끝!